정성산티비를 애청해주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탈북민 여러분들과 해외에 계시는 북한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정성산티비 단독 속보, 북괴 김정은 난리가 났으며 북한이 날려보낸 오물풍선 수백 개 북한 지역에 낙하, 역풍 제대로 맞은 북한이라는 기분 좋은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소식의 핵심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우리 탈북민 단체들이 북한 김정은 정권을 향해서 계속해서 대북 전단을 북한으로 살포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에 열받은 김정은이가 오물풍선을 날렸지요. 또한 이에 겁먹지 않고 우리 탈북민들이 또 대북풍선을 날려보냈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날려보낼 예정 아니, 예정 아니겠습니까? 자, 저의 북한 내부 알 소식통과 국방부에 있는 소식통이 이번 소식을 소상하게 전했습니다. 정성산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는 정말 돈만 주면 평양 소식 또 개성 소식을 세 시간에서 많게는 다섯 시간 안에 받아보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여러분들이 후원해 주신 그 후원금으로 제가 진짜 기가 막힌 소식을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국방부 소식, 아, 이 소식부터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잘 아시는 것처럼 원조 대북전단 이민복 단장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민복 단장에게 어떤 분한테 제가 이제 그 제보를 받았습니다. 북한의 대북 오물풍선 북한에 떨어진 것 같다라는 이 힌트를 좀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민복 단장한테 이제 어제 밤 열 시부터 오늘 열 시까지 북한이 날려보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시간대별로 제가 바람 방향을 좀 알아봐 달라라고 이제, 이제 좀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제 이 이제 구 일 새벽 세 시경, 세 시경 이제 북서풍이 맞대, 맞답니다. 그리고 새벽 두 시에도 북서풍이 맞, 맞다. 이제 그래서 제가 이러한 여러 가지 근거를 해서 국방부에 질문을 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거 웬걸. 자, 한번 보십시오. <clears throat> 자, 정성산 감독님께 답변, 정성산 감독님께 답변 드립니다. 좀 잘 안 보이시죠? 정성산 감독님께 답변 드립니다. 우선 국방부 익명의 관계자로 소식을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금일 정성산 감독님께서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주셨습니다. 북한이 유월 구일 오후 열 시부터, 아, 유월 팔일 오후 열 시부터 유월 구일 오전 열 시까지 대남 오물풍선을 날려보냈는데, 익명의 소식통에 따르면 금일 새벽 두 시쯤 북서풍에서 갑자기 바람 방향이 바뀌었는데 북한의 오물풍선이 백 퍼센트 한국으로 살포 성공했다. 북한으로 역풍이 불어 오물풍선이 북한에 이 떨어졌을 수도 있는데 답변 부탁드립니다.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이에 국방부 핵심 관계자의 정확한 답변을 드립니다. 정성산 감독, 정성산 감독님께서 예측하신 대로 이번 북한의 오물풍선 수백 개가 북한 지역에 낙하된 것을 국방부가 최종 확인하였습니다. 북한은 지난 팔 일에서 구 일 대남 오물풍선 삼백삼십여 개를 살포했다고 합동참모부가 구 일 밝혔습니다. 합참은 구 일 국방부 출입기자단에 배포한 문자 메시지를 통해 오늘 오전 열 시까지 북한 측은 삼백삼십여 개의 오물, 오물풍선을 띄운 것으로 식별됐고 현재 공중에서 식별되고 있는 것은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국방부는 현재까지 우리 지역에 낙하된 것은 팔십여 개라고 전했습니다. 북한이 살포한 오물풍선의 상당수 약 이백여 개 정도는 북한 지역에 낙하한 것으로 보인다는 것이 국방부 핵심 관계자와 부서의 공식 주장입니다. 일부는 바다에 낙하한 곳도 있습니다. 합참 관계자는 북한 지역의 다수 역풍으로 대, 대남 오물풍선 낙하, 바다에도 다수 떨어졌다고 알려왔습니다. 팔 일 밤 오물풍선을 띄우기 시작했을 때 풍향이 좋지 않았던 것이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인다라고 했습니다. 북한은 국내 민간단체의 대북전단 살포를 빌미로 지난달 이십팔 일에서 이십구 일, 이달 일 일에서 이 일 두 차례에 걸쳐 대남 오물풍선 약 천 개를 날렸습니다. 이후 오물풍선 살포를 잠정 중단한다면서 다시 대북전단이 온다면 백 배의 휴지와 오물량을 다시 살포하겠다고 위협했었습니다. 국내 탈북민 단체들이 지난 육 일에서 칠 일 대형 풍선에 대북 전단을 달아 북한으로 보내자 또다시 대남 오물풍선을 살포한 것입니다. 군 관계자는 백 배 살포하겠다고 했는데 북한이 일 차 살포 때와 비슷한 양을 살포했고 내용물, 내용물들로는 폐지 비율이 높았다라고 했습니다. 또한 일 차와는 달리 배분 또 거름과 같은 이 그런 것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이, <clears throat> 북한이 이번 오물풍선 살포를 급히 진행한 정황이 있다는 해석이 국방부의 해석입니다. 합참은 확인된 풍선의 내용물은 폐지, 비닐 등의 쓰레기이며 분석 결과 안전에 위해되는 물질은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합참은 북한의 추가 오물풍선 부향에 대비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현재 공중에 떠있는 오물풍선은 식별되지 않고 있지만 풍량 변화에 따라 구 일 오후 또는 다음 주 초 북한의 오물풍선 추가 살포 가능성이 있다고 군은 보고 있습니다. 자, 저의 또 다른 소-, 북한 내부 알 소식통이 전해온 겁니다. 여러분, 이제는 정말 이런 시대가 됐습니다. 중국의 위챗, 위, 중국의 위챗, 위챗으로 개성 소식, 평양 소식을 다섯 시간에서 세 시간이면 바로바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물론 참고로 여러분들께서 후원해 주신 후원금 많이 보내면 보낼수록 이 정보의 속도나 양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정성산 감동 선생님께 알려드립니다. 이번 소식은 북조선군 이군단 대남 심리전 방송 알 소식통과 조선인민군 국방성 적공국, 이 적공국이 우리로 말하면 대, 대남 대북 심리전 부대하고 비슷한 겁니다. 조선인민군 국방성 적공국 알 소식통이 소식을 보내시어 북한이 남조선 탈북자들이 북조선으로 날래 보내는 대북비라의 진해, 이 진해 열받아설이 유월 팔일 날에 남조선으로 오물풍선을 날랬는데 새벽 두 시쯤에 북서풍이 불던 바람이 갑작스레 남서풍으로 바뀌면서 수백 개의 오물풍선이 개성 한복판, 송악산 지역, 길구 그리고 그리고 개풍군 일대 나아가선 황해남도 금천군 지역까지 역풍에 떨어졌다고 개성 이군단 알 소식통이 전해왔시요. 길면서 하늘도 노했나? 갑자기 왜 역풍이 이 역풍이 불어 <clears throat> 남조선으로 날래 보낸 수백 개의 오물풍선이 조선으로 떨어졌는지 모르겠다고 국방성 적공국 알 소식통도 지금 국방성 발칵 뒤집어졌다고 소식을 보내왔습니다. 국방성 적공국 새끼들 이제 큰일나게 생겼다면서 쓰레기 오물 뒤집어 쓴 <laughs> 개성인민들도 개풍인민들도 지금 상당히 열받았다고 알 소식통이 전했습니다. 이상이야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 핵심이 뭐겠습니까? 북한 소식통이 보내온 멘트처럼 하늘도 노, 노했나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